뭐 이렇게. 어? 아! 이러고 이걸 계속 쳐다봐 그냥.
실수로군요.
<laughs> 됐어. <laughs>
감사합니다.
그거 느그절단기야! 이거 위험해. 그거 함부로 뽑는 카드 아닌데요. 야, 이제 빨리빨리 정리해야겠다 저거. 음. 신의 권능 보호막. 아, 살릴 순 있는데 정확하게 저거를 못 죽이거든요 지금 제가. 그리고
별빛이 내린다 물결표 샤라랄라.
감사합니다. <laughs> 하고 <laughs> 이 두 개를 <laughs> 별빛이 내린다. 느그절단기야, 느그절단기. 자, 시작됐다.
나쁘지 않.
시작됐어, 시작됐어. 어? 오, 야, 미래를 팔았네. 어? 미래를 팔았어. 이대로 명치로 달리겠다. 하지만 팔 회복되고 어림도 없지. <laughs>